안녕하십니까. 열정이 넘쳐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재개발 구역은 사당 12구역이 되겠습니다. 최근에 정비계획안에 대해서 이제 주민공람이 진행 중에 있고요. 자, 위치는 이제 7호선 남성역 인근에 있는데, 자, 거리상으로 보면은 여기 역세권 표시를 보면 2차 역세권 500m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그러면 대략 구역의 한 절반 정도는 이제 200, 500m 이내로 되니까 이거 도보로 간다 그러면 적어도 한 7분에서 한 10분 정도는 생각을 해야 된다. 그래서 역하고 그렇게 많이 가깝지는 않은 구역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네이버 부동산에 이제 5억 5천에 빌라가 올라와 있어요. 전용이 12평이고 5층 중에 2층이다. 근데 방이 2개다. 그러면 이제 여기 전용 12평에 방 2개면 이제 방 2개도 이제 크고 거실도 생각보다 이제 큰 걸로 예상이 됩니다. 2008년에 지었고요. 그리고 공시가격은 이제 24년도 공시가격이 2억 2,600이고 25년도가 2억 2,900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구역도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용도 지역은 지금 요 색깔 볼 표시를 보면 이제 1종으로 돼 있는데, 요거는 이제 종상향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12월 4일부터 26년 1월 5일까지 주민공람이 실시 중이고, 자, 용도 지역이 1종에서 이제 2종으로 종상향을 하게 됩니다. 자, 토지 이용 계획의 이제 정비 기반 시설을 보니까 14.4% 정도 기부 찬납을 하는데, 용도가 도로, 보행자 전용 도로, 공공지원시설이나 이제 공공공지 이렇게 기부 찬납을 하게 됩니다. 자, 건축 계획을 보면 642세대를 짓고요. 임대는 이제 115세대, 17.91% 정도 되고, 자, 토지 등 소유자가 이제 342명이고 일반 분양이 185세대. 그래서 이제 일반 분양 비율이 이제 54.1%로 좀 양호한 편이죠. 근데 평형 구성을 보게 되면 여기 보시면 이제 39, 49, 59, 74, 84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59가 310세대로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74랑 84 요거 합치면은 한 134세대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근데 토지 등 소유자가 342명이니까 적어도 이제 상위 40% 안에는 들어야 전용 74 이상을 이제 분양받을 수가 있고, 아까 네이버 부동산에 이제 5억 5천에 등록되어 있는 그 매물 같은 경우는 74를 이제 분양받을 수는 없어 보이고, 이제 전용 59를 분양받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용적률 계획을 보면 일단 기반시설 이제 순부담은 이제 10.2%고요. 자, 여기가 이제 1종이었으니까 원래는 기준 용적률이 150%로 시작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60 이하 이제 소형주택을 이제 공급하면서 이제 기준 용적률이 이제 20%가 이제 상향이 돼서 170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허용 용적률이 원래는 이제 인센티브 20%를 적용을 하는데 여기가 이제 24년 기준 서울시 평균 공시지가가 596만 원이고 지금 구역 내가 이제 평균 368만 원이에요. 그래서 이제 사업성 보정계수 1.62배가 적용이 돼서 허용 용적률은 이제 32.4% 적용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202.4%가 허용 용적률이 되고, 그리고 이제 상한 용적률 같은 경우는 이제 토지랑 건축물로 기부 체납하는 거를 계산을 하니까 223.9%가 된다. 그리고 이제 2종으로 종상향이 되니까 용적률 250%로 이제 하게 되죠. 그거에 이제 절반을 임대 아파트를 기부 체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추정 비례율을 보게 되면 일단 114.23%예요. 수입이 이제 5,100억 정도 되고 지출이 3,046억 정도, 종전자산이 약 한 1,800억 정도 됩니다. 자, 그래서 종전자산 추정액이 한 1,800억이고 토지 등 소유자가 342명이니까 평균 종전자산은 5억 2,600 정도 됩니다. 그러면 여기가 이제 5억 2,600이 이제 평균이니까 결국 요 금액을 이제 더 넘어야 되죠. 상위 40% 안에 들어와야 74 이상을 분양받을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아까 빌라는 이제 그 5구를 이제 분양받게 되고, 자, 그리고 이제 추정 보정률을 좀 계산을 해보면 구역 면적이 이제 평으로 환산하면 7,938평이에요. 그걸 토지 등 소유자로 나누니까 평균 대지 면적이 23.21평이 돼요. 그래서 이제 평균 종전자산을 평균 대지 면적으로 나누니까 평당 종전자산은 이제 한 2,266만 원으로 추정을 했다. 자, 그리고 아까 사업성 보정계수 계산할 때 24년 기준에 이제 평균 공시지가가 제곱미터당 368만 원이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평으로 환산하니까 1214만 원이 되고, 요거를 이제 나눠 보니까 추정 보정률은 한 1.87배, 요 정도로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그 빌라 같은 경우 24년도 공시가격에다가 한 1.9 혹은 2.0 정도 이렇게 곱하면 얼추 이제 추정 감평가를 좀 추정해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수입을 보게 되면 이제 조합원 분양 수입이 3,066억이고 일반 분양 수입이 한 1,600억 정도 됩니다. 자, 그리고 지출에 이제 공사비가 2,213억 원, 그리고 보상비가 이제 368억 원, 요렇게 돼 있고, 자, 그리고 이제 부대의 경비가 이제 금융비용이 대부분이겠죠. 6.69%, 예비비는 이제 5.25%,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종전자산 추정액은 대략 한 1,800억 정도 되고, 요때 이제 현금 청산자나 국공유지 이제 평가 금액은 이제 제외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공사비는 평당 750으로 추정을 했고요. 일반 분양가는 이제 3억 5천 정도로 추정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3억 5천이 아니고 이제 평당 3,500이죠. 3,500에 그러면 34평 기준으로 계산을 해보면 한 일반 분양가 한 12억 정도로 이제 추정을 했다. 이렇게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조합원 분양가를 보게 되면 3구가 5억 1,500, 4구가 6억 8,600, 가장 많은 5구가 이제 8억 2,400, 7사가 9억 3,800, 8사가 10억 6,400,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아까 빌라 5억 5천짜리 빌라에는 이제 전용 이제 5구를 이제 분양받게 되고, 전용 5구의 조합원 분양가가 얼마였냐면 8억 2,400입니다. 8억 이제 2,400 이렇게 되고, 그럼 프리미엄을 이제 추정을 해야 됩니다. 그럼 아까 보정률은 한 1.9 정도 곱하면 될 것 같고, 그래서 24년도 공시가격이 2억 2,600이에요. 2억 2,600에, 자, 봅시다. 2억 2,600에, 자, 보정률 1.9 정도 계산을 하면 대략 이제 4억 3천 정도가 감평가가 될 거다. 근데 여기 보면 비례율이 1.14 정도 되죠. 그럼 그렇게 되면 대략 한 4억 9천 정도가 이제 권리가액이 되고, 그러면 네이버 부동산에 5억 5천에 등록돼 있으니까 그러면 대략 이제 프리미엄은 이제 6천만 원 요렇게 주고 산다라고 이제 보면 되겠죠. 그러면 요거 두 개를 이제 합치게 되면 8억 8천 400이 실매입가가 되겠죠. 그럼 대충 한 9억 정도 산다. 전용 5구를 이제 9억에 이제 매수를 한다라고 이제 보면 얼추 맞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